안녕하세요. 난초랑입니다. 요새 며칠 영상 업로드가 뜸했죠. 능이 찾아다닌다고 좀 바쁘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영상 업로드가 없었는데요. 버섯 산행은 아직 너무 이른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난초 탐란을 왔습니다. 좋은 개체 만나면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하니 좋습니다. 이 산지를 일단 지금 보름 만에 오는 거죠. 거의 소나무 숲이고요. 근근히 참나무가 하나씩 섞여 있고, 시커먼 먹는이나 먹난이나 서성 뛰는 난초를 찾으면 되는 밭자리입니다. 당연히 입질은 까닥지어야 하고요. 서성은 뛰는데 이렇게 긴 이파리는 아니겠죠. 한 며칠 버섯 산행 다니면서 개고생을 했더니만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요. 와, 이번에 비가 많이 오긴 많이 왔나 봐요. 아주 작은 또랑들이 많이 생겼네요. 정밭자리에 도착을 해가지고 일단 난초를 하나 봅니다요. 서로 나와가지고 전면 산반 녹이 차면서 녹호로도 남는 그런 종자들인데, 와, 비가 정말 많이 왔네요. 노출된 지 한 5일 이상 지났죠. 그런데도 아직 녹이 안 찬 것 보니까 확실한 무늬종들이 맞는 것 같습니다. 얘들은. 3배 확대를 해가지고 산반일 겁니다. 삐리리 세엽이어도 완전 까닥지죠. 녹이 차면서 산반 무늬가 뜰 걸로 보이네요. 여기 제대로 된 게 하나 나와 있죠. 아주 고급진 종자 되겠습니다. 얘는 무늬가 없고요. 지금 현 상태는 지금 서반으로 보이기도 하는데 아마 산반일 겁니다. 분해서 배양하면은 극황색으로 나오는 잎장수 두 장에 변을 제대로 갖추고 나오는 그런 종자 되겠습니다. 자료사진이 있으면 오른쪽으로 뜰 겁니다. 어리지만 정말 좋네요. 이것도 긴가? 이것도 긴 것 같죠? 저쪽에도 하나 있고, 얘도 기죠? 산반. 분해서 배양하면은 신화가 극황색 서반으로 나오는 정말 좋네요. 두 번째 산지에 난초가 보이긴 하는데, 변이고 엽성이고 별 기대가 안 되네요.
산지를 또 이동을 해야 되나 봅니다. 아, 똥산. 마지막으로 밭자리를 한 군데 더 들렸다 가는데요. 여기는 입변 밭자리죠. 자근 없이 정말 맞게 올라오는 이제 바가지 형태죠. 이슬바지. 그런 형태의 입변이 나오는 밭자리인데 이거는 지금 좀 어리네요. 그래서 영상에만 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더 찾아보면은 나와 있을 수도 있겠죠. 여기에 하나가 있네요. 뭔 소리지? 좋죠. 입변. 아까 그 어린 종자, 자근 없이 나왔던 어린 종자하고 같은 개체입니다. 세력이 좀 더 붙으면은 완전 오가져서 이슬바지 형태로 되죠. 더 없나? 아, 아직은 풀밭이라 좀 찾기가 힘든데 밤도 있고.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거의 단엽에 가까운 난초인데 장단엽에 입질이 조금 얇아가지고 입변이죠. 근데 집에서 받으면 단엽으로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변 예술이죠. 두 쪽짜리인데 햇빛을 좀 보고 입에 살이 찌면은 단엽으로 봐도 될 종자로 보이네요. 장단엽. 서성을 띠면서 입엽으로 쓴 도화변을 갖춘 그런 종자네요. 좋습니다. 어허, 마지막으로 산반 밭자리에 들렸는데 이게 복륜 같죠? 산반복륜? 후천성? 아니면 발색? 산반복륜 같기도 하고 발색 같기도 하고 후천성 같기도 하네요. 아무튼 복륜입니다. 복륜. 아, 마지막에 봤던 게 복륜은 맞는데 후천성 같죠? 아, 신화 때는 무지로 나왔다가 어느 정도 성촉이 되고 나서 무늬가 저렇게 뜨는 그런 종자로 보이네요. 아, 일단 오늘 산행 영상 여기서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밭자리에서 삐리리 하지만 좋은 개체들을 만났으니까, 아, 그 마지막 산에서도 아, 거의 단엽인데 장단엽이죠. 입질이 좀 얇아가지고 오늘 산행 여기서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